결혼을 22세에서 25세에 해야 하는 이유. 제3탄. 3. 공부가 직업이 되어야 결혼 후 가정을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다. 모든 나이는 성별이 다르고 신체, 성격, 지능지수와 살아가는 환경이 모두 달라서 공부와 직업교육의 효과를 똑같이 누릴 수 없다. 그러므로 각 개인의 지능과 능력을 청소년 때 빨리 파악해서 미래 방향과 삶의 목표를 빨리 정하고 각 사람에게 맞는 공부를 하여야 한다. 청소년 때 목적 없는 공부와 성적에 맞추어 선택할 직업이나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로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대학교를 적당히 다니다 보면 자신의 미래에 사용하지 못할 불필요한 공부를 하다가 휴학하거나 자퇴하게 되어 돈과 세월만 낭비하게 되거나 공부한 전공 과목이 직업이 되지 못하여 직장에 들어간 후에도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직업을 찾아 방황하며 원점에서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찾는 모순을 겪게 된다. 그러므로 고등학교에서부터 직업에 맞는 공부를 하여 직업에 성공해야 가장 기본적인 삶, 의식주를 포함하여 결혼하여 이룬 내 가정을 책임지고 보호하며 한평생 인생 전체가 안정되어 평안한 삶을 보장받게 된다. 내가 잘하는 한 가지 일에 전심전력을 다하여 직업에 숙련된 사람이 된다면 성공하게 될 것이고 안정적인 수입으로 빈부의 격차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줄어들게 되거나 극복하게 되며 더 나아가 부유하게 살 수 있다. 남자는 직업의 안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직업의 눈높이를 낮추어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된다면 어떤 일이든지 빨리 선택하고 노력하여 발전시켜서 직업의 안정을 찾아 결혼하고 여자는 고학력자일수록 눈높이를 낮추어 어떤 직업에서 일하든지 성실한 남자를 찾아 20대 중반에 가능한 한 빨리 미래를 함께할 필요가 있다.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나쁜 일만 아니면 아무리 낮고 어려운 일이라도 그 일에 성공하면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살게 되며 가족을 책임지게 되므로 성실하게 열심히 노력한다면 수입이 점점 늘어나게 될 것이며 시간이 지나며 생활이 안정되어 모범적인 가정을 이룰 수 있어서 평안하고 부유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이 영상은 성인이 22세에서 25세에 결혼해야 되는 이유와 그에 따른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제시하는 저출산 이렇게 해결하자라는 책에서 발췌한 요약본 세 번째 편입니다. 총 8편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